영적안테나 황규석. 아등바등 몸부림을 쳐도 일이 안 되는 이가 있는가 하면 눈빛만 마주쳐도 일을 척척 해내는 이가 있다. 조심 조심 또 조심하면서 돌다리도 두드리는 심정으로 제 할 일을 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 그게 뭐지? 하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이가 있다. 그러면 하늘의 은총은커녕 악하고 게으른 종이 받을 대가를 치러야 할 텐데 이를 어찌하오리이까. 영적 안테나를 곧추 세우고 주님께 민감하여야 하리. 주 말씀대로 살아야 하리.